네, 안녕하세요. 글로벌오토뉴스 원선홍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 토요타 캠리의 부분 변경 모델이 출시가 돼서 이렇게 오늘 좀 공개되는 현장에 좀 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이 두 가지 종류의 다른 디자인의 차량들이 조금 보이고 있죠. 사실 기존에 국내 시장에 판매되던 모델의 디자인은 이 디자인이죠. 좀 익숙하실 겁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부분 변경 모델과 함께 좀 앞모습이 상당히 독특하고 좀 공격적인 형태의 이 XE, XSE 모델이 좀 추가가 됐습니다. 다양한 소비자들의 요구를 좀 반영을 해서 이제 두 가지 디자인으로 좀 출시가 됐고요. 조금 더 스포티한 성향을 중요시하는 디자인을 좀 선호하시는 분들이라면 XSE, 그 다음에 기존에 좀 더 세련된 디자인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XLE trim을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powertrain은 뭐 동일하고요. 가솔린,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 powertrain 두 가지가 마련이 됩니다. 이 하이브리드 powertrain 같은 경우에는 뭐 기존의 도요타의 하이브리드 powertrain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뭐 오랫동안 검증받고 또 뛰어난 연비, 효율성을 자랑하는 이러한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체험을 해왔었는데요. 그런 것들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고, 이번에는 살짝 좀 디자인 변화, 그 다음에 주행 성능, 특히나 ADAS 기능과 같은 좀 주행 안정성 부분에서 조금 개선을 이뤘습니다. 그런 것들을 한번 간단하게 한번 소개를 해드리죠. 일단 XLE 같은 경우에 디자인 변화는요, 일단 아래쪽에 있는 라디에이터 그릴의 크기가 훨씬 커졌습니다. 그리고 형상도 좀 달라졌는데요. 이렇게 크롬 라인이 이렇게 추가가 된 부분, 이런 점들을 통해서 조금 더 와이드하고 강한 인상을 보여주는 전면부 디자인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뭐 그 외에는 특별히 이제 디자인의 변화는 찾아볼 수 없고요. 뭐 부분 변경이고, 또 기존의 이제 캠리의 그 디자인 자체가 조금 좋은 평가를 받았었습니다. 그리고 이 전면부 같은 경우 이제 플라스틱 패널, 이 부분은 이제 플라스틱 소재죠. 보통 이제 이런 부분들을 디자인을 변화하면서 좀 부분 변경 모델의 좀 차별화, 이런 것들을 좀 추구하고 있는 게 일반적인 흐름이기 때문에 고선에서의 디자인 변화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차량의 뒷모습 같은 경우에도 뭐 기존 모델과 큰 변화는 없습니다. 아래쪽에 뭐 범퍼 디자인이라든지 지금 하이브리드 로고 같은 경우도 뭐 그대로 사용되고 있고요. 또 캠리 하면은 역시나 이 적재 공간, 넉넉한 적재 공간이 <laughs> 정말 특징이겠죠. 보시는 것처럼 정말 광활한 이 크기의 적재 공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뭐 골프백이 한 3개에서 4개까지도 들어갈 정도의 넓은 공간이기 때문에요. 아마 차량을 직접 보고 이 적재 공간도 확인하신다면 굉장히 넓은 공간에 <laughs> 놀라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550리터 가까이 되는 이 적재 공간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전동식은 아니고요. 이렇게 수동으로 열고 닫는 트렁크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실내 공간도 한번 살펴볼까요?
네, 지금 캠리의 좀 실내 공간에 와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뭐 크게 디자인의 변화, 뭐 기능의 변화는 없습니다. 하지만 편의사양의 일부 개선이 있었는데요. 바로 먼저 눈에 띄는 부분이 이 인포테인먼트 기능입니다. 스크린 자체가 1인치가 커진 이제 9인치 크기로 바뀌었습니다. 이 1인치 정도의 크기 변화이긴 한데 상당히 좀 크기가 크게 느껴집니다. 거기다가 이 기존의 디스플레이 위치도 조금 더 상단으로 올라오면서 운전석에 앉아서 좀 조작을 할 때 조금 더 편하게 조작할 수 있는 기능도 살펴볼 수가 있겠고요. 몇 가지 기능 한번 살펴보면요. 뭐 구성 자체는 기존에 뭐 캠리에서 봤던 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의 기능들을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뭐 아래쪽으로 공조장치들 위치해 있고요. 열선 시트 같은 경우에는 3단계로 조절 가능한 열선 시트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운전석에서 한번 계기판도 한번 살펴보죠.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좌우 모두 아날로그 계기판, 그리고 가운데 한 4인치 정도 크기가 되는 이 디스플레이 창이 위치해 있습니다. 뭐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도 기존의 뭐 형태와 큰 디자인 변화는 없습니다. 뭐 실내 전체가 화려하다는 느낌보다는 이 소재의 마감이라든지 질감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좀 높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거의 뭐 손이 닿는 모든 부분에서 굉장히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질감이 느껴지는 이러한 모습의 캠리의 모습을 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1열 공간을 보고 계시는데요. 뭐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좀 넉넉한 공간이 좀 한눈에 좀 들어오죠. 자, 2열 공간도 잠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2열 공간 역시 뭐 무릎 공간이라든지 여러 부분에 있어서 뭐 부족함이 없는 이 실내 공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사실 이런 점들은 이제 8세대 캠리가 이제 출시가 되면서 이제 TNGA 플랫폼을 활용하면서 이 실내 공간을 좀 더 여유롭게 사용할 수도 있고, 이 플랫폼 자체가 이제 무게중심이 낮고 또 아래 공간이 참 넉넉하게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점들 때문에 좀 더 이제 실내 공간에 여유가 생긴 점을 기존의 이제 페이스리프트 부분 변경 모델에서도 그대로 좀 이어오고 있고요. 자, 이번에는 이제 XSE 모델을 보겠습니다. XSE 모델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좀 비교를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더 공격적인 형태의 이 전면부 디자인을 좀 보여주고 있죠. 사실 저는 뭐 개인적으로 볼 때 XLE의 디자인이 조금 더 저한테는 좀 좋은 디자인으로 보여지는데, 뭐 어디까지나 이 디자인, 자동차 디자인은 뭐 개인적인 취향이니까요. 좀 더 스포티하고 공격적인 이미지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XSE도 상당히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이 그릴 같은 경우에 굉장히 복합적인 형태, 그리고 가운데로 이제 중심으로 해서 모이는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는 이 그릴 디자인도 볼 수가 있겠고요. 근데 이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하네요. <laughs> 너무 플라스틱 소재가 너무 대놓고 나와 있는 부분인 것 같아서 조금 이런 부분이 좀 튀는 부분이긴 하는 것 같습니다. 그 외에 뭐 헤드램프라든지 측면부 디자인에 있어서는 LE 모델과 동일한 형태이고요. XSE 모델 같은 경우는 뒷모습에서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스포일러가 있는 부분이 조금 더 스포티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고요. 또 아래쪽에 보시면 이 두 개의 배기구가 상당히 도드라지게 나와 있고, 이 아래쪽에 공기의 흐름을 좀 제어하는 이런 파츠도 좀 더해져 있는 부분, 이런 부분에서 외관상에 있어서의 그 차이를 좀 더 잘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XSE 같은 경우에는 이 실내에서도 조금 LE 모델과 좀 차이점이 있습니다. 가장 큰 차이점은 이 시트인데요. 시트 같은 경우에도 이 가운데 소재가 하나 더 들어간 조금 더 스포티해 보이는 인상의 이러한 시트가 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뭐 본격적인 스포츠 시트라고 부르긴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하지만 뭐 착좌감에 있어서나 뭐 주행에 있어서는 부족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 뭐 실내에서의 그렇게 큰 차이점은 없네요. 그리고 2열 공간도 마찬가지로 이런 형태, 앞열 1열과 같은 형태의 이런 시트 구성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나 뭐 넓은 공간은 뭐 캠리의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겠죠. 네, 지금까지 신형 캠리 한번 간단하게 만나봤습니다. 뭐 부분 변경이기 때문에 디자인의 변화는 크지 않지만 사실 그 주행 보조 기능들이 대거 좀 개선이 되면서 상품성이 상당히 좀 향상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기대도 하게 되는데요. 또 목요일날 시승 행사가 있습니다. 신형 캠리의 그 TSS라고 불리는 이 주행 보조 기능들이 얼마나 이제 운전할 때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지 이런 점들도 한번 함께 확인을 해볼 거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번에 개선된 TSS 기능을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뭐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한 기능이 될 것 같은데요. 자, 첫 번째는 교차로에서 이제 우측에 있는 뭐 보행자라든지 차량을 감지해서 긴급제동 해주는 기능. 그리고 두 번째는 ADAS 기능을 활성화하는 경우 이제 코너링 주행 시에 자동으로 감속을 해주는 기능, 그리고 차선의 중앙을 유지해서 이게 주행하는 기능 등 뭐 다양한 이제 주행 보조 기능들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이런 점들도 얼마나 잘 이제 활성화가 되고 작동이 되는지 시승기를 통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벌오토뉴스 원선홍이었고요. 저도 다음 영상을 통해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